합시다.
네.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정말 오로지 주님의 은혜만 바라보는 하루를 되기를 기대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1절부터 8절 말씀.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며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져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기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기지지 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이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모든 것이 이렇게 또 한 번 강조하네요. 하다 안 되니까 이제 옛날 조상 아브라함까지 이제 끄집어내서 지금 모든 것이 다 믿음으로 너희들이 하는 것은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다. 다 하나님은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하는 다 내 안에 들어와서 정말 내 은혜로 너희들이 살 수 있는 밖에 없는 인생들 주님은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하는 그런 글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는 무엇을 자꾸 뭐 계속 그 얘기하죠. 0.1.1%라도 내 힘을 더가면 구원받지 못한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뭐 할례나 뭐 할례나 모든 것을 어쨌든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분은 자기 뭐 아들 이삭 받았지 아들까지 이렇게 바쳤지만 그 자랑할 거 하나도 없다. 다 주님의 은혜로 오로지 아브라함은 본인이 한 게 아니고 하나님 그 감사 그 은혜 젖어서 아버지 그 마음을 알고 그러니까 믿고 나가는 완전히 이제 그 은혜를 아니까 그 하나밖에 없는 늦게 얻은 이삭을 바칠 그럴 때는 얼마나 우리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을까? 그렇게 순종하면서도 또 아브라함은 뭐 하나라도 또 계속 거짓말하면 하던 이래 일 저래 이래 있었지만 그래도 주님은 <laughs> 신뢰하는 그런 마음. 한마디로 그 은혜를 알죠. 그 사랑도 알고 알으니까 그 자식을 바친다는 거 이거 뭐 우리가 말로 글로 뭐 쉽게 넘어가지만 이거는 얼마나 하나님을 그분을 알았으면 이런 현장들을 있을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인간들을 어제 목사님 긁어가지고
이 은혜가 무슨 은혜가 구체적으로 어떤 은혜예요, 은혜가?
어떤 은혜는 모든 것에 하나님 하신다. 너희는 할 수 없다. 너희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laughs> 가만히 있다 하는 그냥 우리 뭐 좀 잠이 있는 게 아닌 거 아니고, 가만히 있어. 너희들의 오로지 내가 너를 살아준다. 내가 네 머리니까 네 몸이 손이 발이나 뭐든지 내가 움직이면 내 머리니까 다 내 거야. 내 거. 니하고 내가 하나야. 그러면 너는 오늘 이 하루도 어디 가든지 정말 예수로 나타나야지. 다 이렇게 이제부터는 새 영, 새 의를 주시니까 모든 행동이나 모든 것은 네 것이나 아무것도 없다. 이게 정말 새로운 피조물의 새로운 영을 내한테 부어준 거. 그래서 이 은혜라 하는 거는 주님 정말 끊임없이 오늘 임마누엘과 함께 너를 살아주는 그런 놀라운 은혜. 우리 예수 그리스도.
3절 한번 읽어보세요.
이제 성경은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진 바 되었느니라.
하나님을
음,
믿는 사람이 있고
음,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계속 뭐라냐면 너희들은 계속 실패하고 너희들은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내 스스로 한번 지켜보려고 하니까 되냐고.
음, 음,
베드로가 마지막에 발견한 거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자격이 없다. 저분이 진짜 예수인 걸 알았어.
음,
내가 그 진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다 했는데 나는 그때마다 부인만 하고, 어?
음,
저주까지 하고 나는 도저히 제자로서의 자격이 없어.
음,
그랬는데 예수님이 찾아가지고 나는 네가 제자의 자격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다음부터 뭐예요? 주님을 믿고 주님이 아시잖아요.
음, 음, 음,
주님 말씀하시고 주님이 하신 그 말씀들을 다 믿으면서 다락방에 가서 나 기다려 하니까 기다리잖아요.
음, 음,
말씀을 믿으니까 이제 말씀에 끌려가는 거예요.
음,
말씀에. 근데 그전에는 뭐예요?
음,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음,
자기에게 어떤 믿음이 있는 줄 알았어. 근데 하나님은 네가 하려고 하면 할수록 마귀가 밀까부르듯이 한다는 거예요.
음.
음,
그 베드로에게는 모든 실패한 것도 뭐요? 하나님 말씀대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예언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거지. 그 자기는 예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네.
음.
그거 하나 깨달은 거예요.
<laughs>
저도 훈련을 받으면서 망하고 얻어터지고 뭐 모든 것이 뭐냐, 아버지 말씀대로 망해지고 얻어터지고 말씀대로 하니까 공고하고 전부 말씀대로 이루어진 인생이더라고.
음,
야, 잘 되는 것만 하나님 하신 게 아니니까 못 되는 것도 말씀 안에서 이루어진 거야.
맞아요. 음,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이제는 뭐요? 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내 마음에 뭐가 생기냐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거야.
음, 음,
아, 하나님 이루신다니까. 근데 제일 먼저 어디 이루어지냐면 네 안에 이루어지는 거야, 네 안에.
음, 맞아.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은 내 안에 이루어진다는 거를 무시하고
맞아. 음, 껍데기 가지고 자꾸 그래.
내 안에 안 이루어진 사람은
음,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음, 음.
그치?
밖에는 얼마나 요란스러워도 안에 이루어지면 되는 거야. 이걸 잘 봐야 돼.
예, 예.
밖에는 엄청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게 내가 이렇게 우리 뭐 어른들이 애들 하는 거 보면 막 아무리 그래도 쇼하는 게 다 보이잖아.
음,
예? 뭐 아무리 룰루랄라 하고 뭐 병자가 낫고 이래도 내가 다 보면은 보여.
음, 그렇지.
정말 하나님의 진짜 영을 받은 사람은 뭐냐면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거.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셨어요. 저는 매일 뵙지만.
아, 그래요.
음,
<laughs>
그 난 유튜브에 이게 조회가 뉴질랜드는 하나도 안 뜨더라고. 그래 우리 나는 또 안 보나 그랬는데 열심히 보고 계셨구나. 예. 예.
오, 조회가 안 떠요.
우리 매경자매님은 어쨌든 내가 보면은 참 괜찮은 사람이야. 예? 정말 하나님이 지금 갈고 닦고 다듬어 가고 계시는 게 보여.
음,
예. 어, 원래는 믿음의 선배가 매경 따님인데, 예, 어쨌든 따님이, 예, 세워질 것 같아.
감사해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다시 우리 매경자매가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로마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아멘.
뭐 예, 3분을 드릴 테니까 3분 동안 마음대로 예, 이야기해 보세요.
오늘은 아까 잠깐 이제 두 번 읽고 묵상을 나눴었는데, 여기 7절까지의 말씀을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행위가 아니라 그 마음으로 나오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나오는 자를 이제 의롭게 생각하시고 또한 죄 사함을 주는 그런 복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그림을 그리면은 딱 어떤 그림이 보여요?
그리고 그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엎드려 나오는 그런 모습?
자, 저는 이제 그림을 보니까 예, 그 하나님이 서 계셔.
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이 있어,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음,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하면서 야, 그러면 갈게요 하고 다 정리하고 이렇게 따라가는 사람이 있어.
음,
예. 근데 정작 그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산다면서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뭐냐면 아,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는데, 우리 삼촌이 이렇게 말했는데, 내 생각에는 이런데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다른 게 다 집어 들어가 가지고 그 길로 막 많은 사람들이 어디를 따라가고 있어.
음,
그 대부분의 오늘날 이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자꾸 자기들 지금 현재 나타나 있는 어떤 사람이라든지 눈에 보이는 것들에 많은 사람들이 가는 게야. 그게 이제 에덴 동산에도 뭐요?
음,
아담이 하나님이 야 만들어 주신 이 아내가 있어서 자기 너무 행복해요 막 이러다가 하나님 말씀에 너 이거 선악과 따먹으면 안 돼. 너 마누라한테도 가르쳐줘 그랬는데 따먹고 마누라가 와가지고 여보 나 안 죽었잖아. 당신도 먹어 이러면서 먹으면서 나중에는 하나님이 딱 나타나니까 뭐요? 하나님이 만든 저 여자, 결국에는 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저 여자 말을 들었어요? 아무리 하나님이 보내신 목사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원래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무시하고 그 사람 말 들으면 우리는 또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제일 큰 죄는 뭐냐면 말씀 무시하는 죄예요. 말씀 무시하는 죄. 지금 하나님을 믿는 자가 있었나 없었나? 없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다 거기에 뭐요? 유명한 부흥 강사, 표적 행하는 유명한 사람. 예? 솔직히 하나님 자리에 뭐 조용기 목사가 올라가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 다 귀신 들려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마귀의 소리가 더 은혜가 돼요. 우린 뿅 가. 예? 헷갈리면 안 돼. 왜 모든 이 시대의 사람들이 병이 들었냐면 하나님 소리를 안 듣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소리에 쫓겨다니면서 다 병이 들어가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죽어야 천국 간다는 이런 귀신 소리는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생각해봐. 오늘 우리 집이 지금 이제 완전히 찌그러지고 막 이러더라도 오늘 여기 미국의 대통령이 오늘 우리 집에 찾아온대. 어? 우리 집은 학고방 같지만 대통령이 올 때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막 선글라스 낀 이 경호원들하고 막 애가 막 이 여기 막 삼중 사중으로 막 몇백만 달러를 들여가 보안을 하면서 나 만나러 올 거 아니야. 요한계시록에, 예? 미가엘 천사만 봐도 황홀해가지고 와 주의 날이니 뭐니 이랬었는데 진짜 그 하나님이 부활해가지고 내 안에 들어오셔봐.
와, 진짜 이거는 어마어마한 그건데.
그게 복이야 뭐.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면 너가 복 있는 자가 될 거야 했는데 그 복이 뭐요? 하나님의 말씀이 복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찾던 복은 가나안 땅이 아니에요. 그 가나안 땅에서 정말 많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아들을 바치는 복을 받았어. 근데 아들을 바치니까 뭐예요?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는 거야, 구원을. 누굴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줬는데 뭐 성경을 자꾸 덮어놓고 또 귀신 소리 들으러 다녀. 두 번 읽어가 되겠어? 50번 읽어야지.
그렇죠.
머릿속에서 예, 뭘 내가 보냐에 따라서 그게요 내 안에 싹 스며들어 가지고요 예, 역사예요, 역사. 예. 여러분 미국에 무슨 뭐가 있던 일어나고 뭐 저런 일어나고 그런 거 아무 중요한 게 아니야. 하나님 나는 뭐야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하고 사는데 뭐 이 세상에 이 세상은 이러나 저러나 마귀 세상이고 심판받아 그 뭐 거기서 뭐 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주신 그 이삭을 바친 만큼 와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 사이즈를 알게 되면 그냥 배추를 거꾸로 심으라면 심는 거예요. 그래서 IF를 하더라도 이 QT를 하더라도 QT가 이거 우리는 IF란 거야. 우리 혼자서 뭐 찢고 뽑고 장구치고 이런 게 아니라 계속 물어보는 거야. 이 로마 사람들에게 왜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바울이. 이 사람들은 뭐야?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자기 중심이었거든요. 왜? 하나님 만나 본 적도 없거든. 그냥 귀로만 들어서 그런 거야, 귀로만. 바울은 만났잖아. 만나면 게임 끝. 그 바울은 계속 뭘 이야기하는 거야? 네가 진짜 만났냐, 이거야, 만났냐. 어? 만나가지고 살면서 어떤 때는 또 내 믿음이 안 가고 그러는데 계속 실패하면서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친구로 와가지고 아브라함을 오히려 보호해주고 더 많은 금은 폐물을 들고 나오게 하고 이러면서 계속 항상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편이었어. 그래서 결국에는 뭐요? 하나님이 아들을 죽이려 해도 그거는 사랑의 말씀이다. 사랑의 말씀. 나에게 사랑해서 하시는 말. 무슨 말이든 나 잘 되라고 하는 말씀이야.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더만 하나님이 너는 믿음의 조상이야. 믿음의 조상이야. 한마디로 예수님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정말 그 순간에 그 했을 때 그 믿음대로 예수님 맞고 그 믿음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이 말씀을 이룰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구원을 받은 거야. 근데 예수님이 뭘 보고 받은 거야? 예수님 하나님이 부활하고 살리시고 정말 예수님이 예? 말씀대로 부활했다는 거를 내가 안 믿었는데 어느 날 순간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니까 성경이 믿어지는 거야, 믿어져. 내가 한 거는 뭐요? 한 믿어보자. 부르짖으면 크고 비밀한 거 보여주셨는데 한번 부르짖어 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옆에서 도울 천사들 보내줘가지고 내가 막 기도하기 싫은데도 어떤 사람이 막 또 막 집사님 하면서 그 정진숙 전도사 할머니 이빨 빠진 전도사님이 집사님 이러면서 숙명여대 나온 분이야. 집도 다 갖다 바친 분이야 그분은. 그분이 나오면 이렇게 다 할머니가 나를 안아주면서 너무 좋아 집사님 하면서 그러면 그 다음 나 아빠가 막 힘들어 죽겠는데도 그 할머니가 또 밖에서 나 기다리고 있는 게 보이고 하얀 그 치마 저고리 입고 이렇게 기다리는 분인데 그래서 또 그분도 저 길에 세워놓고 내가 또 안 되겠다 이래. 끼역끼역 그날 하나님을 만난 거죠.
음.
정말 쉬고 싶은 그날 내 인생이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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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뀐 그날이에요. 그날. 그날 내 눈이 바뀌었어요. 눈이. 하늘이 다른 하늘이고 땅이 다른 땅이고 태양이 다른 땅이고 내가 어제 보던 그 이웃들이 또 다른 사람이야. 그때부터 그 이웃들이 뭐라고 해도 상처가 안 돼요. 저들이 이 하나님을 몰라서 저렇습니다. 몰라서. 뭐 욕하든 뭐하든 나는 계속 커피 끓여가지고 커피 사가지고 푸코테 가가 사가지고 갖다 대접하면서 그때부터 관심은 하나님뿐이야. 하나님. 하루 종일 저는 하나님 누구신가 그 생각밖에 안 해요. 여러분 만나야 돼, 만나야 돼. 만나면 사도 바울처럼 스데반처럼 매맞아 가면서 120명들이 다 선교사가 되는 거야. 예? 이게 됐다 안 됐다는 건 그 자기가 하는 거야. 자기가. 주님이 오시면 끌려가는 거야. 끌려가. 예? 하나님을 만났는데, 예? 생각해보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집에 한번 왔다만 갔대도 평생을 그걸 내가 자랑하고 다닐 거야. 예? 트럼프가 욕을 하든 뭐 하든 상관이 없어. 나는 대통령이 나를 내가 찾으러 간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나를 백악관에 있는 대통령이 나 찾으러 왔다 이게 나 찾으러. 예? 에어포스 원 그 비행기 타고 이 와가지고 샌안토니오 공항에 막 누가 다니엘 만나러 왔다. 다니엘. 저희 형님이 한국에, 예? 예, 지금 박물관장 하는데, 예? 나 만나러 왔다니까 그 라디오 방송국의 그 아나운서 부인이 내가 하와이에서 얼마나 내가 잘 나가는데는데 응? 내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여기 있네. 미스터 킴, 미스터 킴이라는 사람이야 그분이.
하와이 방송국의 그 국장이 그 내 옆에 앉아가 맨날 담배 피면서 맨날 힘들어 죽는 거야. 그 얼마 안 있다가 돌아가셨어. 하도 담배를 많이 펴가지고. 뭐 방송국에서 뭐 내가 뭐라고 뭐 내가 뭐 그 사람의 부인이다 아무리 자기가 재도, 음? 예수님하고 사는 사람의 그 포스, 그 기쁨 파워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아우,
방송국에서 뭐 얼마나 유명한 사람들하고 인터뷰도 하고 뭐 사진도 찍고 뭐 대화도 했겠어. 나는, 예? 오 아브라함 선교사님 그러잖아. 나는 부자야, 부자. 예?
실제로
그 주식에가 돈 엄청 많이 버는 그 미국에 있는 그 할아버지 있잖아.
어,
예? 그 할아버지하고 2시간인가 뭐 만나가지고 뭐 세미나인가 뭐 하는데 돈이 뭐 몇 억인가 바치고 와가지고 그 사람하고 밥 먹고 뭐 교제하고 배우려고 그러는데요.
음.
나는 부자다.
우리는 그 하나님하고 교제하는데 아휴 뭐 30분을 해야 되고 40분을 해야 되고 1시간 하고 그 사람들 다 종교인들이에요, 여러분. 아침에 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뭐 했는데 나중에 또 까먹었어요. 쇼하고 있는 게 쇼. 예?
음.
속일 수가 없어요, 속일 수가.
음.
그날이 오기까지 예수님은 3년 동안 뭐 해요? 계속 가르쳤어. 가르쳤어. 그 예수님 와가지고 그 나는 아니야.
음.
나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이런 존재야. 내 같은 사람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얼굴을 볼 수도 없어. 이랬는데 예수님이 찾아왔잖아. 찾아와가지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
우리 여기 아브라함도 보면 처음에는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가다가 그때 아직도 확신이 안 가는 어쨌든 말씀 듣고 갔잖아, 그죠?
어, 어. 눈에 보이는 게 생각해 보세요.
가다 보니 음,
눈 아무리 하나님도 좋지만 하나님은 당장 안 보여. 그런데 환경은 하나님 예배도 안 드리고 관계가 소연해지면 자꾸 내 눈에 보이는 게 자꾸 커지지.
음.
하나님은 음성이 들은데 그때 내가 좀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아, 아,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가다가 잘 가다가 거짓말하고, 음,
<laughs> 내가 예, 하나님이 뭐 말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이상하게 꼬이지? 왜 이렇게 자꾸 기근이 들지? 이러면서 자꾸 현실을 보는 게 현실을. 근데 나중에는 그런 많은 훈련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거야.
음, 음, 음. 아, 그렇지. 아,
하나님을 신뢰.
맞아.
그러니까 우리 안에 우리는 뭐야? 말씀을 펴놓고 실패를 하고 말씀을 펴놓고 죄를 짓고 말씀 안에서 자꾸 이렇게 그걸 두드려 보고 찾고 하면서 그러면 왜 네가 봐.
음,
내 말대로 할 때와 내 말대로 안 해서 네 마음 안에 천국이 있냐?
없어요. 그냥 네 마음부터 지켜. 네가 지금 뭐 겉으로 아무리 해도 네 마음 안에 천국이 없으면 네 고장난 거야. 지금 출발이 잘못된 거야. 그래서 정말 내 말씀이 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정말 자리 잡도록 우리는 계속 뭐요?
음,
말씀 안으로 들어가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도록 거기에 힘써야 돼. 그러면 그걸 하려면 어떻게 되면 계속 말씀 안에서만 다른 거 바라보지 마. 예?
음.
우리 매경자매님 기도해 주시고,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아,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이렇게 말씀 앞으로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매일 말씀으로 주님과 함께 교제한다고 하지만, 주님, 제가 정말 제 스스로의 착각 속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길 원합니다. 주님, 이 땅엔 제 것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주님 믿음조차도 제가 스스로 어, 믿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자가 아님을 봅니다. 주님, 주님께서 제게 더 깊고 더 굳건한 믿음을 주셔서 주님 앞으로 날마다 나옴으로써 말씀 가운데서 또 주님의 그 뜻과 주님의 그 마음을 더 이해하고 정말 상황과 음, 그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으로 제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잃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 삶을 주관하시리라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